오늘은 5월 10일 금요일, 음력으로는 4월 3일 갑술일이니까요. 개날입니다. 이른 봄 들에 나타난 푸른 청구의 날입니다. 오행상 갑술은 천간과 지지에서 목, 극, 토, 즉 나무와 흙이 오는 상극관계입니다. 갑술의 기운은 다양한 그 관심사를 갖고 스스로의 그 힘으로 고군분투 또 개척을 해나가는 그런 기운입니다. 이런 그 갑술의 일진을 그 돈복 터지는 그 일진으로 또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는 그 천간과 지지의 그 실종이 되어 있는 그 수기운을 적절히 그 보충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때 그 메마른 그런 흙이 되지 않고 또 찰진 흙이 되어서 상극으로 그 나무를 극하는 그런 토기운이 아닌 나무가 그 뿌리를 깊이 내릴 수 있는 그런 토기운의 그 환경으로 가속이 되기 때문입니다. 오늘처럼 또 요일에서 오행 금요일 또 금요일에 이렇게 왔다면 천간의 그 갑목에게는 상극을 그 심화시키게 될 것입니다. 또 지지의 그 토에게는 상생의 그 조화를 또 크게 이끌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수기운의 그 암시를 담아서 그 집의 북쪽 구역에 이날은 그 소금과 동전을 그 함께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. 작은 그 흰 그릇에 그 소금 한 스푼을 덜어서요, 북쪽에 두신 상태에서 그 소금 그릇 그 앞에 그 빛이 반짝반짝 나는 그 동전 두 개를 함께 놓아주시는 겁니다. 그리고 날이 바뀐 후에 그 철수 원위치 시켜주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북쪽 구역은 그 물의 구역입니다. 오행 그 수기운의 그 보충에 또 가장 좋은 그런 그 집안 내의 그 풍수적인 환경을 의미합니다. 그때 그 물기운 가득한 그곳으로부터 또 소금과 이렇게 함께 둔 그 동전을 통해서 부정성이 제거된 또 알차고 또 실속 있는 그런 돈복의 초대를 불러들이게 됩니다. 손실될 그런 재물이 아닌 집안을 그 번영으로 이끌 그 금전운을 물처럼 또 밀려오게 만드는 또 이런 그 갑술일 같은 이런 개날에 하면 좋은 아주 좋은 그 풍수 방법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간단한 또 풍수 조치까지 병행하셔서요, 크게 그 돈복 터지는 멋진 그 푸른 청구의 날 만드시기 바랍니다.